사 번이요. 항상 양의 값을 갖는 미분 가능한 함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킨다. 음, 뭐 이렇게 나눠지는 식은요. 일단 영을 한번 구해보세요. 왜냐하면 여기가 보통 영으로 주어지거든요. 그래서 어, 여기서 지금 영이 주어졌으니까 사실 뭐 이게 영을 안 주어지고 일이나 이로 주어졌으면 일의 값을 찾는 게 중요한 거야. 그럼 여기서는 영은 삼, F, 영, F, 영 이렇게 될 수 있죠. 영 더하기 영이니까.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니까 에프 영은 삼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. 네, 그러면 f prime 제로라는 것을 미분계수 형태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어요. 그럼 h분의 에프 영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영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얘는 이고 우리가 이것을 주어진 식으로 나눠보면 삼 에프 영 f h 마이너스 에프 영 이런 식으로 된다. 에프 영을 묶을 수 있네요. 에프 영을 묶으면 limit h가 영으로 가니까 에프 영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일 h 이런 식으로 뺄 수 있겠죠. 이 이렇게 된다. 음, 이거 가로를 왜 안 써요 요즘? 자, 그러면 에프 영은 아까 삼분의 일이라고 나왔잖아. 얘가 삼분의 일이야. 숫자는 이쪽으로 곱해주면 되죠. 그래서 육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삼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일 이런 형태가 나온다. 뭐 더 이상 계산도 안 되고 어, 미분도 안 되고 이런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것을 찾아낸 거예요. 뭐 얘도 비슷하게 알아낼 수 있겠지. 그래서 일단 f prime 이천십육을요 비슷한 형태로 어, 미분계수 형태로 써줘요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이천십육 플러스 h 마이너스 f 이천십육, 이천십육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. 그럼 얘는 뭐 어떻게 돼? 삼 엑스 플러스 fy 이런 식으로 나눠준다잖아요. 그럼 얘도 똑같이 나눠줄 수 있죠. 에프 삼, 아이고 아이고 limit 써줘야 되니까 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가 음, 삼 에프 이공일육 f h 마이너스 f 이공일육 이렇게 쓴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가 공통적으로 포함되어 있네요. 그래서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 이공일육 이렇게 빼고 나머지 삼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일 h분의 이렇게 쓸 수 있다. 요거 극한값 아까 구했는데 어디서 구했니? 여기서 구했잖아. 이게 육이라고. 그죠? 그래서 결국 얘가 육이니까 f prime 이공일육은요 육 에프 이공일육이라는 어, 식으로 나온다. 근데 우리 분모가 에프 이공일육이잖아. 그래서 에프 이공일육분의 육 에프 이공일육 이렇게 써서 답은 육 이런 식으로 나온다. 네. 어, 이 형태를 바꾸는 연습을 음, 이건 약간 공식과 같아서 계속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